농사의 신.
이게 간밤에 비가 좀 왔어요, 아침까지.
네.
그랬더니 그냥 땅이 촉촉하게 젖었네.
단비, 단비.
단비야, 이건 진짜 단비. 어.
날씨가 정말 농사 짓기 딱 좋은 날씨야, 진짜. 와, 덥지도 않고.
이거 봐, 이거 봐.
일단 오늘 작업 반장님, 오늘 할 일.
아, 오늘 작업 지시는 일단 일 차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그 가을 주력 작물들이 이제 자라고 있는데 이 또 작물이 자라는데 우리 최대적
예. 네.
아, 검지!
뭐야?
이제
잡초!
아,
그렇지. 지금도 보니까 이제 잡초들이 또 올라오려고 지금 막 지금 꿈틀꿈틀하고 있어.
네.
그래서 일단 각자 자기 구역에 있는 에, 잡초 제거를 일단 먼저 하고
예.
네.
그 다음에 오늘 또 새로운 작물을 우리가 또 심자.
아, 아니 맨날 수확할 때 힘들어하면서 자꾸 심어요.
그래도 땅을 놀릴 수가 없잖아. 저 뒤에 땅 봐라. 아직도 저기 땅이 많은데, 어?
아니, 놀래나 마나 심지 않으면 그러면 수확해지느냐? 수확하지 않으면 심어야지, 이게.
음. 너무 잘한다. 그래서 <laughs> 오늘 새로 새로
아니 무조건 맨날 벌리기만 하고 정리는 하나도 안 해. 어떡하라고.
어쨌든 이번 가을은 실명제니까 자기 구역은 자기가 알아서 해.
맞아.
하여간 오늘 새로운 작물은
와.
예.
아, 우리 작년에도 심어서 또 짭짤한 또 재미를 봤던 배추.
배추가 지금 심어도 되는 거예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만 해.
뭐 땅은 좀 질고 하지만 여기다 그냥 배추를 심어야 돼.
그 죽으면 어떡해요? 오라버니 다 책임질 거예요?
아, 죽으면 항상 알지?
네.
이장님이 하시는 말씀. 농사에 정답 없다.
아니 죽으면 어떡할 거냐고 뭐.
아, 그러니까 정답 없다.
잠깐 잠깐. 형 그것도 보고 지금 고랑 판 것도 다 됐어. 지금 트랙터 안으로 들어오면 빠져서 안 되고, 그렇다고 이 삽으로 고랑 팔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기했잖아.
오늘 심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
농사에 정답 없다고. 그냥 어, 고랑 이랑 만들지 말고 그냥 심어보자.
그냥?
그냥. 아, 아 그래.
각자 스타일대로 심자.
자기 구역이 있으니까.
어, 싸우지 말고 싸울
자기 심고 싶은 대로 심자고?
어, 맞아.
이유가 없어.
너가 트랙터 뭐 빠지든 말든 네가 네 구역은 트랙터 하든가.
아, 하고 싶으면 하고. 어, 어.
나는 그냥 옛날 우리 그 처음 했던 거, 트랙터 없을 때 했던 거 직접 난 삽으로, 어, 삽으로 나는 고랑 만들래.
나 같이, 나 같이 하자. 어, 나, 나 합류.
아, 오라버니 진짜
그래서 심을 거야.
어, 나 합류.
나쁜 사람들이다. 지금 이제 텃세 안 부릴 때도 됐는데 아직까지 이러네. 자기들끼리 편먹고.
아니 이게 왜 텃세야? 하고 싶은 대로 하자는.
그래.
아니 방법을 알려주시든가. 그럼 이렇게 해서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잖아요.
농사에 정답 없다고.
안 잘 됐네.
아 진짜.
<laughs> 참고로 우리 잘 되기는 잘 됐는데 어떻게 마무리가 안 됐어. <laughs>
그렇게 해, 그러면 어, 형님네는 오늘 심고 썩혀. 우리는 다음에 심을 테니까.
그럴, 그건 안 돼. 일단 전제 조건은 심는 거야, 오늘. 무조건 심어야 돼. 근데 그 심는 방법은 자기 구역에 따라서 자기 취향대로 정답 없이 자기 의지대로 심어보라고.
그래. 아, 알아서. 어.
다음 시간에 왔을 때 누구 배추가 죽었고 누구 배추가 살았는지.
다 죽어 있는데. <laughs>
하여간.
아니야, 일단 해보자.
음.
해보자 그러면.
해보고 그거 해요.
알았어, 해보자.
아 근데 빨리 검지를 매기는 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번에 젓감자 수확했을 때도 검지를 잘 못 잡아가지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썩고 못 자라고. 요거부터 빨리 시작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미리 말하겠지만 그 잡초 제거할 때 자기 구역 거는 구역 건데 특히 저 앞쪽에 있는 거 있잖아. 저, 저 돌담.
예, 예.
저쪽에도 잡초 저거 다 뽑아버려요. 저게 안으로 들어오거든.
야.
할아버지 저기 봐봐봐요.
경태 오라버니는 옥수수도 잘 자라고 잡초도 잘 자랐네.
난 지금, 난 지금 내 쪽 라인이 제일 걱정이야.
어, 머리 다 풍성해, 저기는.
저기 뭐 아니 우리 몰래 진짜 영양제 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저기다가?
아, 그런 거 같아. 저기 다 풍성해, 뭔가가.
아니 지난주에 내가 앞쪽까지 딱 다 검질 매긴 했는데 또 났더라고.
매일 해야 돼요, 매일 매일. 검지를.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아니라 빨리 시작을 합시다.
자, 그러면 각자 자기 구역에 잡초 제거를 일 차 작업으로 시작합니다.
검지를. 오케이.
출발!
출발.
가자!
좀 도와줘. 내가 안 그랬거든. 김은희 씨가 그랬거든.
아우, 내 쪽은 왜 이렇게 검질이 많은 거야, 이거? 그러니까 오늘 아예 겨순 제거해라?
그래서 오늘 좀 거기 멤버들에게 결승까지 다 제거를 해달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아, 애들 막 또 분당분당 될 텐데, 나. 알았어. 예, 어쩔 수. 하, 일하는 것보다 이런 거 애들 전, 전달하는 게 내 어깨가 더 무겁다. 아, 또 애들 막 뭐라고 할 텐데 뭐 일 또 하냐고 다. 에이, 몰라. 에이. 야, 잠깐만, 중간 점검! 집합! 집합, 집합!
중간한 거?
왜 일 많아야지.
아, 잠깐, 지금 집합해.
뭐, 뭐, 왜?
전, 전달사항 있어. 빨리 집합해.
전달 상황이야?
지퍼!
아, 나 저쪽 끝에는 완전 진흙탕이야.
오, 바닥 난리 났네. 아, 그래도 저만큼 뗐는데도 기분 좋네. 와.
아, 그리고 보람이 너 저, 저, 저 부분 있지?
네.
저 경계다.
아, 저기요?
너, 너 네 거야, 저기.
아, 알았어, 알았어. 오라버니, 저기 한참 남았네. 열심히 해봐요. <laughs>
아, 새로운 전달사항을 전달하겠다.
네.
아, 앞서 이제 작업 실시할 때, 아, 일단 잡초 제거하고 우리가 저기 배추 심자고 그랬잖아. 거기에 일이 하나 추가됐다.
뭐? 아니, 오늘 안에 다 못해요. 지금 잡초도 많고 배추까지 심고 다 어떻게 일을 해요?
빨리 얘기해, 빨리.
네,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앞서 그 곁순 제거를 다음 시간에 하려고 했는데 오늘 해야 되겠어. 오늘 좀 수고스럽더라도 각자 자기 구역의 옥수수 곁순 제거까지 하자.
근데요, 그런 얘기를 꼭 이렇게 모여서 해야 돼?
어.
내 말이.
힘들어 죽겠어. 그냥 저기 있는 데서 하면 되지.
아까 할 때야 제거해라 시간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
굳이 불러가지고 군대 얘기나 하고 우리 군대도 안 갔다 왔는데.
자, 다시 해쳐.
아, 알겠지?
예, 알겠어요.
하여간 니네들하고 농사짓기 힘들어. 뭐하면 고분고분 말을 듣는 법이 없어.
아니, 갑자기 우리가 말 안 듣는 거.
니들이 농사에 대해서 뭘 알아?
아, 그런. 참나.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장난 아니야.
옛날에 트랙터 없을 때 삽 가지고 진짜 작년에 고랑 만들고 이랑 만든 배워놓으니까 이게 써먹네. 이렇게 하면 고랑하고 이랑이 되는 거지 뭘. 여 위에 이제 배추를 심는 거지. 어? 아, 트랙터 있으면 편한데. 오케이. 자, 이랑 완성. 이제 배추 심으면 돼. 벌써 심기 시작했지.
진작에 이렇게 실명자리에서 자기 거 갖고. 응? 뭐? 어. <laughs> 아우, 저 여우. 너무 잘 알아. <laughs> 아, 나 빨리 가야 될 일이 있어, 오늘. 나 빨리 해야 될 이유가 있어. 좀 이따 말해줄게.
우리 땅은 왜 이럴까요?
밟아버리니까 진당해.
그죠? 또 흙이 많아요. 이쪽, 이쪽으로 갈수록. 우와. 갈수록 높아지죠?
아, 손 떨리는 거.
일단 제가 좀 할게요. 좀 할게요. 좀 쉬세요. 힘드니까.
야, 중간 점검할 겸 집합해, 집합. 아, 힘들어. 야, 모여봐, 모여봐.
나 그거 좀. 형.
야, 난 배추 다 심었어. 모여봐, 모여봐. 아, 힘들다.
또 뭐야?
모여봐, 모여봐. 야, 보람이 너 이, 아직도 이거, 이거 겨순다고 있어?
이제 다 했어요.
너 언제 다 할래, 이거?
다 했어. 이제 배추 하면 돼.
야, 오빠는 배추까지 다 심었어. 저 봐봐, 저, 나 심은 거.
또 왜 모이는데, 형?
자, 지금 중간 점검으로 경보 너는 어디까지 돼 있어, 지금?
여러분 잠시만.
아야, 야, 씨.
너무 많이 묻었다. 아니 땀이
어디, 여기?
야!
나가지고 땀이 막
여기?
야.
여기 말이야?
아이, 아, 왜 그래?
땀이 막 너무 많이 나. 일 잘 아니 힘들까봐.
아, 이 질투.
어.
제 아 일을
아, 이, 에이, 진짜 이 질투의 화신들.
일을 너무 빨리.
잠깐만, 잠깐만, 머리 건드리지. 아!
에이 에이.
아, 잠깐만. 아, 진짜.
언니.
아, 흙들어.
아,
에이!
시원하네.
한 건 했어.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아,
오라버니 괜찮아?
아, 잠깐만.
내가 허리가 되게 아팠거든?
<laughs>
너무 시원하다, 지금.
네,
오라버니 괜찮아?
어.
내가 요 정도는 애교로 봐주고, 야, 지금 중간 점검으로, 중간 점검으로 너 어디까지 했어?
저는 이제 배추만 심으면 다 심었어요.
배추 마시면 보람이는?
저는 이제 고랑 파고 배추 심고.
너는?
고랑 파고 배추 심고.
이봐, 여자들한테 불리하잖아.
나는, 나는 이제 겨수만 따면 되거든? 근데 내가 또 오늘 또 이렇게 빨리 해, 한 이유가 있어. 사실 오늘 우리가 일을 빨리 끝내야 돼요.
왜?
왜요? 아, 그럼 도와줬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저기 김용호 조합장님이 우리를 불렀어.
어, 고랑 파는데.
왜?
초대받았어.
어딜요?
오늘 저쪽 한림 쪽에서 그 감귤 유통 산지 거점 유통센터 거기 개장식을 한다고, 우리도 농사의 신이 빠지면 안 된다고 오라고 하시더라고.
오늘?
어, 오늘.
우리 브이아이피로 가는 거예요?
그걸,
어,
내비 소개되는?
그걸, 그걸 왜 이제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그럼 우리 지금 이렇게 어떻게 알아?
아, 너희들한테 연락 안 갔어?
미리 얘기를 해줄 준비를.
아니, 저기,
미리 연락을 안 준 거지, 오라버니가.
매일 이러더라. 뭐 말하면?
아니, 아니, 나는 저기, 아니, 그러니까 사회 봐달라고 너희들한테는 연락 안 갔어?
아. 와.
안 갔어?
<laughs> 지금 초잡 뛰는 거예요, 지금?
어? 아니, 아, 조합장님이 나한테만 전화했나?
와, 나 진짜 어이없네.
아, 진짜.
잠깐만, 형님, 사회 봐달라 했다고?
어, 나.
그러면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딱 됐네. 네 명 같이 가면.
오라버니.
아, 진짜.
합동사회 보자.
많이 힘들었죠, 오라버니. 우리 오라버니 너무 힘들어.
그 애초에 사회 아니야?
어쨌든 그래서 내가 나는 좀 그 사회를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먼저 가야 돼.
아, 너무했다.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일을 더 서두른 거야, 사실은.
그러게 아까부터 뭔가 뭐에 쫓기는 데 됐어.
그러니까. 원래는 막 들어 누워있고 저기서 막 딴짓하고 있고 이래야 되는데.
아, 너희들, 너희들한테는,
난 실명제라고 자기 빨리 하고 가려고 그런 줄 알았더만.
너희들한테 전화가 안 갔구나.
그럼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
와.
전화 온 줄 알았다면 같이 빨리 끝내서 같이 가자 해야지.
그러니까.
먼저 가려고 한다는 거는 이미 우리한테 전화 안 온 거 알고 있었고 본인 혼자.
와.
혼자 가려고 했던 거지.
야, 진짜.
원래 세 명이 체계였어. 우리 체제였어.
그러니까. 가서. 어, 이거, 이거 내가 안 그랬다. 찌그러졌다.
이거 뭐야 이거.
와!
어!
와! 꺾였어?
야,
경보 발에 밟혔어. 아, 진짜.
내 발에 밟혔다고요?
이게 오라버니 이런 상황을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그래, 네 장화에.
인과응보.
아니, 어쨌든 내, 내가 지금 내가 좀 어, 어, 얼굴도 좀 고쳐야 되고, 야, 사회보라도 이렇게 갈 수 없잖아. 나, 남은 그 빨리 마, 마무리하라고 너네들도.
그러면 야, 우리도 빨리 가야 되겠네.
빨리 해야 우리도 씻고 가지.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그러면.
그래, 알았어. 자, 빨리 가. 자, 터져.
우리 지금 이러 이러.
나 빨리 교수만 제거하고 나 빨리 가야 돼.
아까 여기 모이라고 두 번만 안 모였어도 다 끝났겠다, 진짜.
보람아, 너는 팬더 됐어 지금.
빨리.
왜?
빨리.
아,
초가삼간 집을 지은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벗을 삼아 논밭길을 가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아, 난 다 끝났다! 퇴근한다! 아, 나 먼저 가봐야 돼. 가서 준비해야 돼, 행사. 야, 학생들이! 좀 이따 나 먼저 가 있을 테니까 행사장으로 와이.
고향을 버릴까?
너희들은 초대받은 사람들이야. <laughs> 갈게!
나는
퇴근이다!
흙에 살리라.
아! 아, 진짜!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고생해! 네덜란드의 아베타 선별기 린 알라브란스 부자, 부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추진을 위해 관계자 여러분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또 조합장님으로서 여기 또 유통센터 개장한 거에 굉장히 좀 감회가 남다르시겠어요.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제주 감귤이 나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이 시설을 갖춰야 돼.
네.
그래서 모든 소비자들의 입맛이 다 틀리잖아요. 그러면 아까 새콤새콤은 새콤달콤 이제는 수입 과일에 망고 같은 데 젖어갖고 신맛은 일체 안 먹어.
음.
이제는 우리가 이런 시설을 갖추게 되면은 산이 있는 건 전부 걸러내거든요.
오.
어, 걸러내니까 이제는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이제 생산 현장에서 산을 빼는 거냐는 재배 기술로 하고, 음. 여기 온 당도 중에서 십삼 브릭스, 십오 브릭스, 십칠 브릭스, 십구 브릭스로 딱 등급 매겨서 가면은 돈 있는 자는 키로당 삼만 원짜리 먹을, 먹을 거고, 없는 사람은 오백 원짜리 먹을 거예요.
어. 예.
자기 용돈에 맞게끔 다 선택의 자유를 주는 거라.
우리 밭부터 어떻게 좀 빨리 정, 어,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저희 밭, <laughs> 저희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 당을 높이는 기술을 내가 알고 있다는 거야.
밭을.
그러면은 품종마다 다 알고 있어요.
예.
사람 같으면 심리학 전공이, 나는 이제 감귤의 생리학, 이 종류마다 다 틀려요.
아.
자라는 환경, 습도, 예. 어떻게 뭐 하느냐를 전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어.
잠깐. 지금 이 얘기를 다 하시면 안 돼요.
예.
저희 밭에 오셔서 그때그때 조금씩 주셔야지.
아, 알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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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너무 많은 걸 공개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알아, 알았어.
그거 안 돼, 안 돼. 어.
저 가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농촌 농민들이 그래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농, 농촌을 위해서 해주시는 모습을 방영될 때마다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예, 일하면서도 보람도 느낀다고 하대요.
아, 아.
야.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오늘 어, 감귤에 대한 변화입니다. 사실 이제 칠유통센터가 오늘 개장이 됐는데 앞으로 제주시 그리고 내년에 또 제주시하고 대정읍이 감귤 유통센터가 개장이 되면 열 개 지역이 됩니다.
네.
야.
그러니까 이게 오늘 감귤이 지금까지 물로 씻어내고 했지만은 씻어내지 않고 물기를 짜내면서 그 빛깔도 내고 맛, 당도까지도 측정해내서 박스 처리해가지고 바로 유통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가거든요.
와.
아.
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그 에프티에이 등 그 우리 저, 예, 그 농수산물 모든 부분에서 예, 우리가 경쟁력을 쌓기 위해서는 예, 아마 그런 시설들이 되고 고품질만 농민들께서 해주시면 유통에서부터 모든 그 저 광고라든지 선전도 우리 제주도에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서 농가들이 희망이 좀 되도록 예,
맞아요. 네. 네.
야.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저 부지사님도 한번 저희랑 그 농사의 신
예. 예. 농사의 신.
그렇죠. 한번
한번 출연해서
아, 네.
와주셔야죠.
한번 저 혹시나
네.
시간 되실 때.
혹시나 제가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프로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한번 그런 기회가 되면 한번 고민 좀
예, 예.
출연, 출연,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농사의 신,
출연.
예.
어, 저희 멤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앞으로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예, 지금 저 농가 농민들이 농촌에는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이 많이 계세요.
네, 이런 부분. 네. 네.
젊은이보단도. 예, 그 농촌 어르신들이 그래도 희망을 전달해주는 농사의 신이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러한 농민들이 부족함 또 힘들어하는 것을 달랠 수 있는 프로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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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사의 신 화이팅 한번 외치죠, 우리.
그럴까요?
자, 자,
네.
예, 다 같이.
예.
자, 둘, 셋.
하나, 둘, 셋. 농사의 신 화이팅!
농사의 신 화이팅!